안녕하세요. Allycamera 엘리입니다. 오늘은 자이스 이콘사에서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육십 년대까지 생산을 했었던 베라라는 카메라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작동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베라 카메라 같은 경우는, 어, 다양한 시리즈들이 출시가 됐었는데, 뭐 노출계가 있는 버전도 있고 파인더가 레인지 파인더인 모델도 있고 뭐 다양하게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조금 인기 많은 좀 상징적인 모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올리브 컬러 제품의 요 베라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의 카메라들이 블랙이거나 아니면 이제 브라운 카메라, 브라운 스킨을 가지고 있는 카메라들도 있긴 하지만, 이렇게 카메라 전체가 올리브 컬러의 가죽 스킨으로 되어진 카메라는 매우 유니크하다고 보시면 되고, 또 디자인이 예뻐요. 예쁘고 또 불필요한 어떤 버튼이나 기능들을 다 빼고, 그리고 대부분의 기능들을 좀 숨기거나 바닥 쪽에 이제 배치를 해서 아주 심플하게 만들어진 디자인을, 심플한 디자인을 좀 추구했었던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카메라는 재밌는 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 후드, 후드 같은 경우는 사실은 렌즈 캡의 역할도 하지만 이제 후드로도 변신이 되는데요. 앞을 뚜껑을 빼서 렌즈에 이렇게 끼우게 됐을 때 네, 이렇게 후드로도 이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렌즈 캡과 후드가 동시에 되는 좀 재밌는 그런 캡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필름을 다음 장으로 넘기는 와인딩, 그 와인딩 레버가 보통은 여기 있는 편인데요. 보시면 없죠. 또 바닥에도 따로 이런 와인딩은 아니거든요. 되감을 때 쓰는 애라서. 그래서 와인딩 레버가 렌즈 뒤쪽에 위치한다는 게 매우 독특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이 카메라는 와인딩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한번 밀어주면 이제 이렇게 찍을 수가 있고요. 또 한번 찍었다면 이렇게 밀어주는 굉장히 좀 독특한 방식으로 작동이 되는 그런 카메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각 부위별로 어떻게 조작하면서 촬영하실 수 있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렌즈 위쪽을 한번 보시면 가장 앞쪽이 조리개, 조리개 표시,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조리개고요. 요 뒤쪽 여기가 바로 초점링인데요. 이 카메라, 이 버전 같은 경우는 목측식 버전이에요. 근데 종종 레인지 파인더 버전도 있기 때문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베라가 레인지 파인더인지 뭐 목측식인지 따라서 조금 다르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모델은 목측식 모델이고, 렌즈 위쪽에 숫자 써있는 숫자가 바로 거리라고 보시면 되는데 미터로 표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최소거리 영 점 구십 센티미터 이상 떨어지면 촬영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조리개를 돌릴 때는 여기 앞쪽에 있는 링을 돌리면 조리개가 이렇게 움직이지만 잘 보시면 제가 지금 움직이면 이렇게 초점링까지 같이 움직이죠. 그래서 살짝 잡아주고 조리개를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네, 편하게 돌리실 수 있어요. 그리고 조리개 같은 경우는 렌즈 앞쪽을 통해서 보시면 열어지고 조여지는 걸 보실 수 있지만 이 카메라는 파인더가 여기 있죠. 그리고 촬영은 여기로 되기 때문에 파인더를 통해서 조리개 심도를 미리 볼 수 있다거나 혹은 또 촬영되는 위치와 파인더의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약간의 차이가 존재한다. 뭐 그런 것 좀 상식으로 알아두시면 좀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셔터 스피드 같은 경우는 가장 안쪽에 있는데요. 조리개랑 초점 링과는 좀 다르게 여기는 가장 안쪽에 숫자가 써 있고, 어, 조금 이, 이쪽 말고 렌즈 쪽 말고 약간 바디 쪽에 작은 점이 하나 있어요. 그 점을 이동해서 내가 원하는 셔터 스피드 숫자에 이제 딱 맞춰두시면 되는데, 돌리는 방법은 이 조그만 기둥이 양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 기둥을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빨간 색깔 점이 이제 이동을 해요. 그래서 이 점을 내가 원하는 셔터 스피드 앞에다가 딱 맞춰두시면 그게 셔터 스피드를 맞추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초점 조리개 셔터 스피드를 맞추셨다면 이제 상단에 있는 이 버튼이 바로 셔터고요. 와인딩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렌즈 가장 뒤쪽에 있는 이 레버를, 어, 시계 방향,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한번 돌려주시면 제가 셔터를 한번 눌러보면 이렇게 찰칵 하고 촬영이 되고요. 그리고 바닥 쪽을 한번 보시면 이쪽이 숫자가 써 있는 부분이 카운터, 그래서 카운터를 보실 수가 있고 얘는 되감을 때 쓰는 애. 그리고 이 버튼도 다 촬영이 다 끝났을 때 이 버튼을 누르고 나서 이렇게 돌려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되감을 때 역시 누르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카운터를 보는 방법 때문에 조금, 어, 좀 특이하다. 카운터 어디서 보냐, 제대로 움직이고 있냐, 뭐 이런 질문들이 가끔 있는데요. 카운터는 잘 보시면 이게 좀 잘 봐야 돼요. 약간 또 까만 색깔 줄로 이렇게 찍 그려진 기준점이 있거든요. 이 기준점이 제가 촬영을 할 때마다 이렇게 돌릴 때마다 한 칸씩 한 칸씩 이동을 합니다. 숫자 점점점 커지는 방향 쪽으로 이동을 하거든요. 자, 지금 아까 한 이 정도에서 시작했었는데 지금은 한 오 정도에 와 있죠. 그래서 숫자가 다 써 있진 않고 이렇게 줄로 이렇게 찍찍찍찍 그려져 있는데 그 한 칸이 한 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얘가 이렇게 돌리고 찍으면서 삼십육 정도가 되면 다 촬영을 하신 거겠죠. 촬영을 다 한 다음에 그리고 새로운 필름을 넣었을 때 뭐 물론 서른여섯 장에서 보통 끝내면 그 따로 뭔가 설정을 안 하셔도 이제 필름을 넣고 나면 영에 거의 오게 되겠죠. 오게 되겠지만 가끔 스물네 장짜리 필름을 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스물네 장에서 내가 되감고 나서 다시 새 필름을 뭐 서른여섯 장짜리를 넣건 새로운 필름을 넣었다면 다시 영에서 시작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영으로 맞추는 거는 손으로, 그러니까 수동으로 맞춰주셔야 돼요. 네, 수동으로 카운터의 첫 번째 숫자를 맞추는 방법은 이 부분, 그 우리가 기준점을 봤던 이 은색깔 쇠 부분을 그렇게 힘을 주진 않으셔도 돼요. 그냥 손, 손의 지문을 살짝 눌러서 이렇게 돌려주면, 안쪽을 돌려주면 기준점 바뀌는 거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지금 일로 이동을 했어요. 그래서 얘를 만약에 스물네 장짜리 필름을 쓰셔서 이십사에서 끝났다면 새 필름 넣을 때 얘를 돌려서 대충 영에다가 맞춰주셔야 되겠죠. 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첫 숫자 맞추는 거는 손으로 맞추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필름실을 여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운데 있는 부분 보시면 지금 까만 점이 서로 마주보고 있죠. 자, 이 방식이 음, 다른 엑사와 같은 카메라랑은 좀 반대라고 보시면 되는데, 엑사는 안쪽 점과 바깥쪽 점이 마주보고 있을 때 필름실이 열리는 모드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서로 마주보고 있으면 필름실이 잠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필름실을 열 거면 바깥쪽에 있는 애를 잡아서 이렇게 돌려주고 반대편 쪽으로 돌려주면 약간, 그리고 돌릴 때 뭔가 살짝 풀어지는 그런 느낌도 좀 있기는 해요. 돌려서 이제 여기 서로 반대편으로 가면 이 상태에서 필름실이 이렇게 완전하게 분리되는 형태의 카메라입니다. 네, 필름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비어있는데 필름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필름이 이제 이렇게 빠지는 거는 똑같고요. 근데 이 부분을 우리가 스풀이라고 부르는데, 제가 이렇게 한번 돌려보면 보통 다른 수동 카메라들은 여기 홈 같은 게 파져 있죠. 근데 이 카메라는 홈이 없는 버전이에요. 그래서 이건 카메라마다 되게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무조건 홈이 있다, 뭐 무조건 없다, 뭐 그렇게 생각하지는 마시고 내가 사용하는 카메라가 홈이 있는지 없는지를 이제 체크하시면 되시고요. 자, 홈이 없는 카메라는 어떻게 필름 끝을 고정시키냐면 홈은 없으나 분명히 필름 끝이 들어가는 어떤, 어, 뭔가가 분명히 있게 되어 있는데, 이 베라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여기 쇠가 이렇게 양쪽으로 이 막대기를 덮어, 덮고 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덮어져 있는 이 쇠 사이로 필름 끝을 넣으면 잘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죠. 네. 네, 필름을 이렇게 끝을 잘 끼우셨다면 바로 닫지 말고 그 한 번 이상 없이 돌아가는지 확인한 다음에 뚜껑을 닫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어, 이 필름 끝은 반드시 이 스풀의 가장 위쪽으로 정확히 붙어줘야 감을 때 이 스풀에 정확하게 이렇게 감기게 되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와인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카메라는 아까 와인딩이 이쪽 그 앞쪽에 있는 렌즈 뒤, 가장 뒤쪽에 있는 레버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방식이라서 제가 이제 왼손으로 필름이 빠지지 않게 잡고 이렇게 돌려줬어요. 자, 잘 보시면 얘가 지금 뒷면이 보이고 있지만 잘 들어간 상태거든요. 이 앞쪽에 톱니바퀴에도 필름이 잘 들어갔고, 자, 이 상태에서 필름실을 닫아주게 되고요. 그리고 반드시 잠궈줘야 되겠죠? 자, 이게 서로 마주보지 않는 게 오픈되어진 상태. 다시 잠그려면 얘를, 아이고. 음, 지금 제가 돌려보니까 안 돌아가요. 자, 안 돌아가면 뭔가 안 맞아졌다라는 뜻이에요. 네, 뭔가 안 맞아졌을 때는 얘가 잠궈지지 않기 때문에 살짝 뺐다가 다시 정확하게 올려주는, 이쪽이 맞지 않을 때도 정확히 안 들어갈 때가 있어서 안 들어갈 때는 얘를 살살 돌려가면서 맞추는 방법도 있습니다. 일단 정확하게 들어갔다면 네, 어, 이제 잘 올라가죠. 이렇게 서로 마주보게. 자, 이제 완전히 잠겨진 상태고요. 그 다음에 카운터 맞추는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렇게 안쪽을 돌려서 영에다가 제가 맞춰놓고, 그리고 한번 필름이 들어간 상태에서 뚜껑 닫기 전에 와인딩을 했기 때문에 지금은 찍어야 되는 순서예요. 자, 한번 찍었다면 다음 장부터 다시 음, 감아주고 초점 조리개 셔터 스피드 맞춘 다음에 촬영하고, 자, 이거를 이 순서를 어, 삼십육이 될 때까지 촬영한 다음에 다 찍고 나서는 버튼을 누르고, 그리고 되감기 레버를 화살표 방향대로 돌려주시면 이제 끝나게 됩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어, 뚜껑을 닫을 때 이제 이 버전, 이 베라 같은 경우는 그냥 뚜껑을 바로 닫아도 되게끔 되어져 있지만 가끔 이제 또 어떤 베라 같은 경우는 이 후드 뚜껑 렌즈캡을 돌려서 넣는 애들도 있어요. 자, 돌려서 넣을 때는 반드시 초점, 초점링이 무한대에 가 있어야만 정확하게 돌려지는 그 버전도 있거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여기 끝이 이렇게 그냥 잡아주게 되어져 있어서 돌려서 안 넣고 그냥 이렇게만 넣어도 되는 버전이었습니다.